아, 우리가 지금 실리콘 이제 준비한 화면 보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에이엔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갈륨의 지에이와 이제 질화의 엔을 붙여가지고 어, 차세대 반도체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그 일본의 소재 업체들 많이 성장하잖아요. 일본의 소재 업체에 이어서 질화갈륨 시장에서는 이 위를 달리고 있는 게 바로 동사다. 스미모, 스미토모죠. 스미토모 일렉트로닉에 이어서 이제 동사가 이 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럼 질화갈륨이 뭔지 좀 자세하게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그 과학 서책에 나왔던 걸 제가 좀 붙여가지고 온 건데요. 어, 새로운 세대의 이제 반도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반도체라고 하면 실리콘 생각하잖아요. 실리콘 대비해서 이제 월등한 어떤 그 전력 반도체로서의 쓰임이 쓰일 수밖에 없는 그런 반도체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거를 이제 육, 그 실질적으로 상용화시킨 기업이 많지가 않아요. 일본의 스미토모 일렉트로닉에 이어서 동사가 유일하다. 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리콘 대비해서 무엇이 다른지 한번 보자고요. 어, 웨이퍼 크기가 일단은 작습니다. 예, 작은 데서 똑같은 용량의 에, 그 어떤 반도체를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고요. 또한 근데 여기서 자, 자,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제 알에프 사용 주파수. 그러니까 주, 우리가 이제 통신 쪽에서 이걸 최근에 많이 쓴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인데요. 어, 지금 이제 실리콘 기반의 전력 증폭기 같은 경우에는 어, 삼 기가헤르츠 정도 나오는데 이거는 사십 기가헤르츠까지 그 영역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다가오는 파이브지 시대에서 동사의 이제, 어, 질화갈륨 그 소재가 많이 쓰이게 된다. 이런 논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걸 통해 가지고 이 질화갈륨을 통해 가지고 동사가 어, 통신 그 트랜지스터 시장에서 괄목할 만한 지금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전 세계 시장 점유율 거의 지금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운 그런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 점유율은 계속 증가하는 그런 추세가 만들어질 것이다라는 분위기. 요 트랜지스터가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어, 알에프, 그러니까 어, 무선통신 장치에 들어가서 증폭을 잡아가지고 파이브지 시대의 개, 개화를 가지고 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 되겠죠. 그래서 파이브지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화됐을 때 아마 지금 십이월 일일 날 본격적으로 이제 라우터 시험 운행부터 시작해가지고 내년 상반기 때 본격적으로 파이브지 시대가 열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 업체들도 본격적으로 인프라 재건에 들어가야 되겠죠. 파이브지 시대는 지금 어떻게 보면 사 차 산업혁명으로 가는 하나의 지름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케이티 경제연구소에서 나온 것 자료예요. 사십팔 조에 가까운 그런 시장이 형성될 것이다라는 분석이 있고요. 뭐 자율주행을 위해서도 파이브지는 필요하고, 뭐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포지보다 훨씬 더 빠른 시대가 만들어져서 브이알, 에이알 시대가 열린다. 그런 관점으로 당연히 이 시대가 오는데 최대 수혜주가 바로 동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조드리면서, 자, 이거 한번 보자고요. 어, 지금 <clears throat> 실리콘 기반의 그 트랜지스터 시장이 대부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데 점진적으로 이 시장은 줄어들게 되고 이제 지에이엔, 이게 바로 이제 질화갈륨 어, 증폭기 시장이 오십 퍼센트 정도의 앞으로 한 오 년 안에 그런 과점하는 시대가 열릴 것이다라는 그런 시장 조사기관의 분석들. 그렇게 되면 동사의 실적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강조드리면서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이 그 동사가 만들어내는 그 트랜지스터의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고 있는 현재 현상을 우리는 이 바로 영업이익률을 좀 봐야 된다는 걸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수요업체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어, 파이브지 시대에 전 세계 많은 통신사들이 다 쓸 수밖에 없는 구조로 바뀔 거고요. 그런데 공급업체는 전 세계에 딱 두 개 업체가 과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동사의 올해 영업이익률을 보시게 되면요. 원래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미만에 있던 영업이익률이 이십오 퍼센트 구간까지 왔습니다. 그만큼 가격 인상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내년에 더 폭발적인 가격 인상이 예상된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고요. 그것 때문에 동사의 영업이익은 큰 폭으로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 또 하나 이제 글로벌 일 위 화웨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삼성전자, 노키아까지 다 동사의 고객사입니다. 통신망 구축할 때. 그리고 뭐 미국의 버라이존도 동사의 고객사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이제 전력 증폭기 시장을 통해 가지고 레이더망이 최근에 진공관에서 트랜지스터로 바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방산 시장에서도 매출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부분, 이 부분도 주목을 해야 된다. 그리고 요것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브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지금 성장하고 있는지. 화웨이가 파이브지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시장을 했죠. 지속적으로 파이브, 화웨이양 매출액이 크게 증가하고 있고, 이제 삼성전자, 그 다음에 이제 노키아, 버라이존 이런 구조로 계속 매출액은 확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부터 시작이다라는 관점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네, 그러면은 손절가랑 목표가 어떻게 되나요?
네. 자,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에디테크를 가져와 가지고 주가가 급등했던 적이 있었죠. 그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노란색, 주봉상 노란색 구간이 접어들고 검은 색깔, 색깔 위에 놓여졌을 때 주가는 급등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바로 주봉상, 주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십사 일 차트에서는. 자, 노란 색깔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어, 여기 있습니다. 예, 노란 색깔에 있고요. 아, 노란 색깔에 있죠, 주봉상. 그리고 검은 색깔 위에서 주가가 한번 크게 올라왔던 경험이 있고 서서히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인 도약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매수가 이만 육천육백 원, 목표가 삼만 오천 원, 손절가 이만 오천구백 원, 이만 삼천구백 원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